성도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의에 대하여서 잠시 살펴보려고 그래요. 로마서와 이사야서 말씀 안에서 이 의 개념이 어떻게 나타나는지를 잠시 살펴보려고 합니다. 일단 말이에요. 의라는 말, 기본 뜻은 무엇입니까? 옳음이라는 거예요. 옳다라는 겁니다. 옳음. 옳음이라는 것은 무슨 뜻일까요? 잘못된 것이 아니라 바른 것이다 라고 하는 거잖아요. 그것이 하나님의 의예요. 동시에 우리의 의이기도 하고요. 그런데 말이에요. 성경을 많이 읽다 보면 이 의 개념이 커다랗게 두 가지로 생각해 볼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을 알게 돼요. 첫 번째는 그야말로 옳음이에요. 그래서 윤리적인 개념으로 주로 많이 생각을 하게 되는 거죠. 잘못한 것에 대하여서는 심판하고 잘한 것에 대하여서는 보상하는 권선징악, 이런 것들이 하나의 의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의라고 하는 것은 불의를 참지 아니하시고, 즉 잘못된 것을 참지 아니하시고 제대로 된 것들을 격려해 가시는 하나님의 성품이라 할 수 있겠죠. 인간의 의라고 하는 것은요, 옳은 것을 행하고 그런 것을 행하지 않는 거겠죠. 반대로 행하면요, 불의가 되는 거고요. 이런 것이 의의 첫 번째 개념이에요. 그런데 성경에 보면 이런 의만 나오지가 않아요. 신기하게도 이사야서를 보면 의와 심판이라는 단어가 훨씬 더 많이 나올 것 같은데, 그것보다는 의와 구원이라는 말이 나란히 많이 나온단 말이에요. 특히 이사야 40장 이후부터는 더 뚜렷하게 그래요. 생각해보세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죄인이잖아요. 계속해서 잘못한 사람들이었잖아요. 우리도 마찬가지요. 그러니까 사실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의 의라고 하는 말씀이 떨어질 때에 죄인된 우리들은 두려워할 수밖에 없는 거잖아요. 그 의라는 말 앞에 주눅들 수밖에 없잖아요. 그래서 심판이라고 하는 것이 의와 더 잘 연결될 수 있는데, 성경은 의와 구원을 많이 말씀하고 있어요. 이때의 의 개념은 무엇일까요? 잘못한 것에 대하여 벌하고 잘한 것에 대하여 보응하는 이런 것보다는 이때의 의 개념은 어떤, 뭐라고 할까요? 하나님께 이 의 개념이 적용될 때에는 그 하나님으로서의 책임과 관련되어 있어요. 그래서 말이에요.
이 앤드루 에버네시라고 하는 사람이 이사야서 성경신학이라고 하는 책을 썼는데 좋은 책이에요. 그가 이런 말을 합니다. 요약하면, 즉 이사야 40장에서 55장까지의 말씀 안에서 의 개념을 요약하면 의는 종종 왕의 책임이다. 하나님의 왕으로서의 통치가 두드러지는 이사야 51장, 52장의 논리 안에서 하나님의 구원의 의에 대한 약속은 이스라엘뿐 아니라 온 세상을 위해 모든 것을 바로 세울 왕으로서의 하나님 안에서 실현될 것이다. 하나님이 시온에서 왕으로 다스리실 때 모든 것이 바로 세워질 것이다. 왕으로서 자기네 나라를 바르게 세우시는 그 하나님의 모습인데, 특별히 그 언약 백성된 자기네 나라 백성들을 끝까지 책임지시는 하나님의 모습이 의로 나타나요. 끝까지 그들을 책임지시는 하나님의 의. 그래서 잘못된 것들은 고쳐내면서까지, 잘못된 길을 걷는 자들에게는 때리면서 다시 올바른 길로 돌이키게 하는 일까지 신실하게 그 일을 해내시는 왕의 그 책무, 성품을 일컬어 의라고 하는 말을 성경이 자주 하고 있단 말이에요. 한번 보세요. 내 백성이여, 이제 이사야 51장 4절입니다. 내 백성이여 내게 주의하라. 내 나라여 내게 귀를 기울이라. 이는 율법이 내게서 나갈 것임이라. 내가 공의를, 의를 만민의 빛으로 세우리라. 내 공의가 가깝고, 여기서 이제 의예요. 내 의가 가깝고 내 구원이 나갔은즉 내 팔이 만민을 심판하리니 섬들이 나를 앙망하며 내 팔에 의지하리라. 여기에 그 구원은 그 하나님 백성들을 주께서 끝까지 책임져 주시는 것을 나타내잖아요. 그것의 또 다른 표현 하나가 의라니까요. 약속된 주의 백성들, 그리고 그들과 함께 주께서 이렇게 저렇게 하시겠다라고 하는 하나님의 약속을 포기하지 아니하시고 끝까지 붙들어 이루어내시는 하나님의 성품이 의로 나타난단 말이에요. 왕으로서 내가 이 일을 끝까지 해내시겠다라고 하는 하나님의 의지가 의로 나타나요. 그래서 언젠가 제가 여러분들에게 로마서의 이 의 개념을 이야기하면서 어떤 심판하시는 의 개념도 있지만 이렇게 책임지시는 의, 이거를 의리라는 말로도 한번 번역해 보았잖아요. 하나님의 의리.
약속하신 바를 끝까지 이루시는 하나님의 의리, 이런저런 것들을 빼앗기지 아니하시고 끝까지 이루시는 하나님의 의가 여기서 나타나요. 그래서 말이에요. 이 하나님의 의, 그리고 이 하나님의 믿음, 신실함, 그리고 하나님의 이 사랑이라고 하는 개념이 사실 이때 하나로 연결되어 이렇게 쭉 세 가닥이 하나가 되면서 흘러가고 있는 것 같은 것을 보게 돼요. 의라는 말은 잘못한 것에 대하여 심판하는, 그래서 옳은 뜻을 세우는 의미도 있지만 또 다른 의미가 잘못했음에도 불구하고 고치셔서 온전하게 만들어 끝까지 책임지고 그 일을 해내시는 하나님의 성품하고도 잇대어 있어요. 잇대어 있어요. 특히 구원과 관련된 의는 이처럼 왕으로서 자신의 영광을 위하여 자신이 하고자 하였던 일들을 끝까지 책임지시며 해내시는 하나님의 성품과 잇대어 있어요. 그 하나님의 신실하심과 아주 긴밀하게 잇대어 있고, 그것이 바로 우리를 향한 구원으로 나타난 거예요. 하나님 이처럼 신실하신 분이시고 하나님 이처럼 책임지시는 분이셔요. 응? 그래서 주 예수님을 믿는 자들은 영원히 구원함을 받아요. 이런 하나님의 의, 책임이 성경에 명백히 약속되어 있기 때문이에요. 저녁 예배 때도 뵙도록 하겠습니다.